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 한의원에 내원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한의원에요?
네.
그러니까 특별히 내미지 한의원을 알고 왔던 건 아니고요. 그 이제 인터넷에 검색을 하다가 우연찮게 딱 발견했어요.
네.
딱 보면서 아, 저길 가면 내가 나을 수도 있겠다. 딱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방문했어요.
아, 그러면 이 루푸스라고 그 진단을 받으셨었는데 언제부터 증상이 시작되신 건가요?
네. 음, 이제 증상이요. 그러니까 루푸스라는 거를 딱 이렇게 진단 내리기 전까지도 계속 뭐랄까 산후풍이라고 계속 산후풍 치료만 했는데, 예, 정확히 알게 된 거는 한 삼 년?
음, 삼 년
정확하게 딱 병원에서 아, 루푸스입니다라고 진단된 건 삼 년 됐어요.
진단하신 건. 그럼 저희 병원 오실 때 증상은 어느 정도 오셨어요?
네. 증상이요? 어, 그때는 이제 양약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얼굴이 막 이렇게 달덩어리가 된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정말 막 이렇게 사람 만난 대기피증까지 막 생길 정도로 너무너무 싫은 거예요, 그게. 근데 양방에서는 자꾸 아프다 그러니까 약만 자꾸 늘리잖아요. 그러니까 먹으면 자꾸 이렇게 부으니까 아, 먹으면서도 좀 이렇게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러다가 그때 이제 온 거예요, 여기를.
네.
근데 그다음 또 뭐 물어봤지?
그 오실 때 증상.
네. 어, 그렇게 얼굴도 많이 부었었고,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는 거 그런 것도 굉장히 힘들고 관절 힘들고 많이 그랬었거든요.
음, 네.
예.
그러면 그 당시 스테로이드제를 복용하신 것 때문에 붓기나 이런 증상이 생기셨던 거예요?
음, 음, 네, 네, 그렇죠.
그럼 스테로이드제를 얼마나 복용하셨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기 제가 일 년 전에 왔죠. 일 년 됐죠. 예, 그러니까 한 일 년, 일 년 제가 치료하다가 왔거든요. 그러니까 일 년 정도 먹었죠.
네. 일 년 정도 스테로이드제 복용하시고.
예, 예, 예.
그럼 저희 병원에 오셨을 때 그때는 어떻게 처음, 제일 처음에는 어떤 처방이랑 어떤 치료를 받으셨는지.
음, 음. 처음에요. 그러니까 타, 그 약하고 약침하고, 예, 유추치료.
네. 유추치료 해가지고 좀 힘든 건 없으셨어요?
이제 처음에 이제 약침을 맞으니까 안 맞던 걸 맞으니까 이제 그게 조금 힘들었는데 적응되니까 또 괜찮더라고요.
네. 음.
<laughs> 음, 음.
그럼 처음부터 증상, 치료 받으시고 좀 증상의 변화가 어떻게 있으셨어요?
증상이요? 일단은 얼굴 붓는 게 이제 빠지고요. 많이 빠졌어요. 약을 많이 줄였거든요. 스테로이드를. 그리고 피부가 많이 맑아졌다고 그랬어요. 이게 제가 느끼는 게 아니라 사무실 언니들이 이게 제가 이제 한의원 다닌다고 아 이랬더니 막 매일매일 틀려진다고 막 어, 왜 이렇게 이뻐지냐 피부 좋아지냐 그걸 막 들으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난 다니면서도 아 좋아지는 건가 막 아, 내 몸은 좀 아침에 일어나기는 편한데 이거 좋아지는 건가 막 이렇게 했는데 주위 사람들이 먼저 알아봐 주니까 아, 효과 너무 좋다 이런 생각을 했죠.
음, 네. 어, 그럼 스테로이드제를 오히려 줄였는데도 저희 쪽 치료만 받고서 피부의 증상이나 이런 게 같이 좋아지셨던 거예요?
예. 음, 음. 네, 네.
어, 그 본인이 느끼시는 건 어느 정도 때부터, 아, 이제 내가, 그러니까 처음에는 주변 분들이 이야기를 해주셨다고 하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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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본인이 느끼셨던 건 언제부터?
아, 저는 이제 언제 느꼈냐면요. 스테로이드를 먹어도 아침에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정말 진짜 제가 표현에 침대에 딱 들러붙어 있는다고 했어요. 침대에서 못 나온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아침에 갔더니 일어나지는 거예요. 근데 몇 개월 치료 안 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 증상들이. 예.
음,
그러면서 아침에 일어나는 게 예전보다는 가뿐하니까 아, 좋다 이렇게 이 생각하다가 얼굴 차츰차츰 빠지면서 거울 보면서 제가 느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만족하더라고요. 그런 부분. 예.
피로감도 먼저 없어지시고 하셨어요?
음, 음,
네. 그러시다면, 음, 지금 현재의 본인의 몸 상태를 점수로 매긴다면, 네, 백 점 만점에 몇 점 정도 주시겠어요?
네. 음, 음. 지금, 지금은 한 팔십 점.
팔십 점?
음, 음.
음, 그러시면 지금 이제 한 사 개월 정도, 아, 일 년 정도 지금 받으셨죠? 네, 일 년 동안 쭉 좋아지셨어요?
네, 예.
아니면은?
처음에, 처음에 속도가 굉장히 좀 빨라졌었어요. 근데, 음, 어느 정도 이제, 어느 정도 제가 좋다고 느끼니까, 그다음부터 좀 약간 이제 침체긴 것 같아요. 그냥 그 상태로.
음.
이제, 저 느낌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아직까지는 손발이 제가 좀 이렇게 레이노가 있어서 좀 차갑거든요.
네.
그게 예전보다는 좀 좋아지기는 했는데, 완벽하게 딱 안 차갑다 이게 아니니까, 그런 부분, 음, 조금 아직 남아있는 것 같고, 예.
그러면 전체적인 거를 다 합쳐서 이제 나온 점수가 방금 말씀해주신 그 점수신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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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그럼 앞으로도 치료 조금 더 하셔야 되시잖아요. 이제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이제 좀 더 남으셨는데, 분명히 이런 같은 증상으로 힘들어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네. 음, 음.
그런 분들에게 한마디 희망의 말씀, 아직도 스테로이드제 복용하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네.
네. 음, 음, 음. 그러게요. 처음에는 이제 양반 그, 그 병원에 다닐 때는, 그러니까 선생님 처방에 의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소문들을 많이 듣잖아요. 이런 병을 처음에 딱 알았을 때, 어, 어, 내가 왜? 설마 오진일 거야. 이 병원 저 병원 저도 세 군데를 다녀봤는데 세 군데에서 다 그렇게 진단을 내더라고요. 아, 이제 인정해야겠구나 이제 그랬었어요. 근데 그러면서 이 병을 차츰차츰 알아가는데 인터넷이나 이렇게 이런 걸 보고 저희가 알아가는 수밖에 없잖아요. 알아가는데 뭐 한의원은 절대 가면 안 된다. 한의원 먹어서 더 나빠진다. 이런 말들이 많아요, 굉장히. 근데 딱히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양방에서는 그냥 뭐 내가 몸이 조금 안 좋다 그러면 스테로이드 늘리고, 어, 이번 달도 갔는데 선생님 좀 힘들었어요. 그럼 또 스테로이드 늘리고. 이러면 선생님은 그냥 약을 처방하지만 우리는 그걸 실제로 먹고 느끼고 이러잖아요. 얼굴 이렇게 부어가면 정말 대인기피증 생겨요. 정말. 진짜 누구 만나기도 싫고. 근데 그런 부분을 이야기해도 이 약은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이렇게 이야기해요. 부작용. 너무 좋은 반면 이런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냥 그게 끝인 거야. 근데 그거에 너무 의지하지 말고 그래도 좀 치료 방법을 저처럼 이렇게 한의원, 이렇게 매미지 한의원이나 우리 한의원에 와가지고 좀 더 다른 치료 방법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또, 예, 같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겸해서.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럼 어차피 지금 이제 다음 달에 또다시 이렇게 이야기도 나누시고 하실 텐데, 마지막으로 지금 상태 한 번만 마지막으로 체크하고요.
네. 음. 네. 음. 네.
다음 달에 그 변화에 관련된 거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네.
그럼 이제 지금 이제 저희 병원에서 지금 하시고 계시는 내용이랑 양방에서 하고 있는 내용을 같이 이야기를 조금만 부탁드릴게요.
음. 음. 음, 지금 이제 양방에서는 스테로이드를 아직도 먹긴 먹어요. 거기서 이제 주는 걸 아예 전부 다, 다 끊지는 못하니까 같이 겸을 하는데, 뭐 지금 정도는 아침 저녁으로 스테로이드 반 알. 예. 그러니까 아침에 반 알, 저녁에 반 알 정도 먹고요. 이게 손발이 차가우니까 혈, 그 혈관 확장제 정도 먹고, 진통 소염제 정도 먹고, 음, 관절약 하나, 이 정도 먹어요.
네.
지금 현재.
예전에 비해서는 얼마나 주신 거예요?
스테로이드를 제가 아침에 두 알, 저녁에 두 알까지 먹고 있어요. 여기 올 때. 예. 그리고 뭐 나머지 약들은 비슷하고 진통제까지 추가 들어갔었는데 지금 스테로이드가 많이 줄었죠.
음, 그리고 진통제는?
예. 진통제도 최근에 줄었어요. 최근에.
아, 많이 주셨네요.
예. 음.
네. 그럼 저희 쪽에서 하시고 계시는 거 이야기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은 이제 유추치료나 이런 거는 당분간 잠깐 보류하는 중이고요. 그다음에 지금 탕약.
음, 랑 오늘부터 영진고 오늘부터 드셔야 되시고, 알겠습니다.
예. 예, 고 들어가고. 네. 예.
그러면 지금 현재의 상태를 잘 기억을 해주셨다가 다음 달에 이제 다시 저희 인터뷰 하실 때 그동안 그 양방병원 내용이나 이제 저희 쪽 치료받으시면서 좋아지셨던 부분 혹은 뭐 변화되신 부분, 나빠진 부분 이런 거 다시 확인해가지고 다음 달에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어.